이번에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틀리게 만들면 전도이 속상해 할 텐데, 그치? 네. 뿔을 완성했으니 이제 머리카락을 한번 해볼까요? 멍멍이, 멍멍이 왜 자니 너? 멍멍이 같이 나와야 돼. 이렇게 괜찮아야 되겠.
자, 이제 우리 도윤이 놀래켜 주러 갈까?
네.
음.
난 눈여자! 네 것도 만들게! 누나 좀 잘했어. 야, 아, 더워. 누나 이거 참았던 거야. 이거 예쁘지? 이번엔 네 건 엄청 멋있게 만들어줄게. 시작. 음, 이거 자, 네 가져. 네 가져. 누나 발레. 아빠 그냥 그냥 아무것도 색칠하는 거 말고 그냥 종이 한번 빼줘. 나 야옹이 예쁘게 색칠해주세요. 아, 색칠 안 하네. 이렇게 이제 안 울어. 삐지면 울어. 염색이 딱 잘해서 엄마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. 다음에 여기에 노란 색깔. 이렇게 멋진 유니콘은 없지. 전등보다 내가 더 멋있지 않고 전등이 더 멋있네.
그러면 생각에 부러져서 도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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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하고 있대요. 변도는 참 못 말린다니까. 이렇게 여기 눈을 예쁘게 칠했으니 이제 다른 색깔로 얼굴 전체에 칠해볼까요? 안 잘린다 진짜. 안 잘려.
어때, 예서야?
음, 만드는 게 재밌었어요, 너무.
아, 그래?
이 멍멍이도 같이 나온 게 좋았대요.
음. 아, 그래? 우리,
그리고 여기 동생도 너무 좋았대요.
그래? <laughs> 도윤이는 앞이 안 보이나 보다.
<laughs> 짜고 짜고 엄마가 예쁘게. 자.
왜? 어, 무서워. 이게 뭐야? 누구야? 쟤 아무것도
예서예요.
아이고, 이거 뭐야 이게?
가면이에요.
누가 샀어?
산 게 아니고 만든 거예요, 오늘.
도윤이는 어디 갔어?
아, 이거 봐.
아이고, 무서워. 도윤이 우네.
<laughs> 눈을 못 뜨네.
아이고, 요 새끼들 봐라, 이거. 어디 갔어, 이 새끼들 이거? 어? 뭐야, 어디서 만들었어?
집에서요.
집에서 만들었어? 도윤이 어디 갔어? 도윤이 안 보여, 예서다.
유니콘이에요, 유니콘.
유니콘이야? 도깨비가 아니고.
네.
야, 도윤이 이서 다 어디 갔어? 무서운 사람들만 있었지? 어? 전도윤! 전에서!
네.
끊어, 이따 전화할게.
네.
응. 아이고, 저.
내가.